아, 여기 nice nice nice. 아, 형 오른발. 정우 가야 돼, 정우 가야 돼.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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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원석이 형도 움직여주라니까 가만히 있어.
하나.
태빈이 형 미리 내려서 몸 돌려. 기철 형님, 기철 형님 손 손. 선생님 손, 손 봐주세요.
아, 예.
키퍼 손 봐주세요.
예, 예. 아, 뭐.
하나, 둘, 셋.
선생님 좋아.
찍었나? 찍었나?
아우. 같이 가자.
하나.
주상.
한 명, 한 명, 한 명 인서봐. 아, 씨발. 아, 이렇게 힘들어.
가자, 이거 가자, 이거 같이 가자.
에이! 걸어준다고! 어, 연민.
정확하게 찍으세요.
어, 건우구.
왼발 되네, 왼발. 밟아, 밟아, 밟아.
에이! 야, 됐다. 올리자, 올리자.
아, 진짜 거기 위치가.
가!
그거 줬다. 신서 가자. 반대 승우 더 더 더 더 가자. 승우 더 가야지. 승우 하나 더 가야 돼. 승우야 쭉 가야 돼. 파포 안으로. 오케이 오케이 니 하고 싶은 대로 그러면. 앞에 준서 아니야. 돈. 승우 맞자 왼발이야. 왼발 왼발만. 에이 에이 발 발 발 발 발 발 발 발 발.
나, 나, 나. 야, 준사 해결해라, 진짜.
야 우리 했던 거 하자. 쌈바. 아니야 아니야 얘네 몰라 어차피. 인서봐 인서봐 했던 거. 아 그거는 모르구나.
아니야. 왜 이렇게 엉성해?
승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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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
왼발.
됐다. 한 살려줘야 돼. 아 인면보 좋다. 어이. 발 두 개, 발 두 개. 야, 다시. 승우야, 등져, 등지자. Good. Good, 아, 잡았다. 오. 아웃, 아웃, 아웃.
코너킥, 코너킥.
랩 좋아, 랩 좋아.
안 나갔으면 오필해야 될 거 아니야.
인서, 인서. 파포. 예! 파포의 정성아야! 준성아!
아, 기현이 들어가면 골 먹으니까 조심해.
규 바짝해.
다시, 다시, 다시.
심판, 심판이 불면.
안으로 가.
그 됐다. 쭉 뛰어, 뛰어 와. 어이.
위에서, 위에서. 아, 나
야!
됐다.
다, 다 올려야 돼.
됐다. 어이. 아! 동영 동영 좋다. 동영 good. 빠른 판 빠른 판단 good. 한 명 바빠서 가줘야지. 반대 인서 심상아. 인서 콜 인서 콜.
그대로 쳐, 그대로 쳐.
승호 승호 삼 대 이다. 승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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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야, 야 육 분 만에 다 나왔어 씨발. 어.
코너 코너 코너.
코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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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너야 코너. 심판말 들어줘 심판말.
야, 영철 들어왔다. 지금 넣어야 돼.
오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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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찬 오미 줘. 영찬 오미 줘. 잘 불렀죠. 어? 좋지.
어, 심판 저 정도면 시급 줘야 돼.
됐다. 어이 야 이거 우종아 이거 맞아.
그래, 아까도 아까도 저렇게 찼어.
우종 good. 어 영.
야, 영철 들어와서 빨리 많이 지금 많이 넣어야 지금 많이 넣어야 돼.
아 정말 안 보이나 저?
눈 좀 떠라 임영찬.
영찬아 방금 딱 네 발 앞이었대.
우리 소유해야지. 태민이 형 소유 먼저. 가자 영희야 같이 가. 우종 좀 기다려.
영찬 해. 영찬 어, 어.
아 반대야.
아 의찬아 콜 해야 돼 콜. 의찬 콜 말해야 돼.
이창 good. 사사게요 사사게요.
오케이 우종이 없어졌다.
왜? 영찬 good. 잘. 영찬 영찬 하나. 영찬 하나. 아니 아니야 계속 장난이야 해.
우종아 음료수 더 가져와야 되나?
인사봐 좀 하고 좀 쭉 찍어줘. 어이 어이.
와, 은찬!
됐다. 영차 등져 등져야지.
부셔! 부셔 가자, 이거 아다리, 아다리, 아다리. 와, 은찬!
아, 진짜 좋아.
아, 이건 좀.
야, 그 대도 안 하고 싶어. 어필하고 했노, 개새끼. 왜? 방금 데뷔하다가?
영찬! 영찬!
아이고야, 줄 때 줘야지.
벌써 네 개, 세 개?
파울, 파울, 세 개, 파울, 세 개, 세 개.
아, 네 개부터, 네 개부터.
네 개부터, 네 개부터야. 야, 파울 얻자, 건우야. 바로 어, 많이 남았어. 존나 많이 남았어.
세컨 내가 찾게.
십칠 분 남았어, 십칠 분 남았어. 건우야, 십칠 분 남았어.
은찬, 은찬, 은찬!
주지 마.
됐다, 잘 줬다. 아, 건드리지. Good, good, 건우 good. 일자 바포 가봐.
한 번 더, 한 번 더, 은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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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찬.
겹친다, 둘이 겹친다. 재수 good. 누구? 왜, 좋은데?
먹지 마, 먹지 마! 아, 나오지 말지. 오, 다행이다.
하나 뒤로. 네, 공주세요. 감사합니다.
파울 얻어내봐, 세컨 차게. 건우 형 파울 좀 얻어줘요.
어, 뒤에 우종이 있으니까. 바로 들이대니까 뭐 혼자 넘어져 그냥.
우종이 형 어차피 들이대거든. 됐다, 이거 파울 얻어.
됐다, 반대 영차! 영차!
와, 영.
됐다, 영차!
나이스. 삼 이, 삼 삼. 버려도 돼. 오케이, 좋아.
영차 다시 움직임. 영차 다시 움직임.
됐다. 주지 마. 아! 덤비지 마, 덤비지 마, 덤비지 마.
아.
삼 삼, 삼 이! 삼 이! 벌려!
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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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아, 정훈 투지 좋아.
아, 물.
얼굴 막아, 얼굴 막아, 얼굴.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오케이, 불었어, 불었어. 야, 준상이가 사기로 했잖아, 우리. 아니 아니 아니. 아니, 파울 맞잖아. 아니, 준상이. 아, 야야야.
아, 제발 기훈아!
하나, 둘.
일찬 몇 개야?
열네 개 했어요.
아! 아, 뭘! 아, 뭘! 나 한번 다
야, 정훈하고 차, 정훈.
오케이, 백정호야!
아, 정훈 진짜 보여줘야 돼.
보여줄게.
오! 아.
생각보다 다 찼다.
그래, 우리 파울 아니었어?
파워, 파워! 파워!
바꿔 쳐야 돼! 와!
왜, 야, 왜 뒤에서 놀아?
위에서 놀아, 위에서. 영훈! 영훈! 위에서 놀아, 위에서.
야, 파워다. 골키퍼 없다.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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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예! 예! 예!
아,
레퍼리 나이스!
야, 기훈아,
야, 동영, 동영, 동영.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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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우야, 뛰어!
아! 동영 빨리 가!
좋아.
어이. 저 끝까지 가!
온다, 온다, 온다.
됐다, 어이.
예, 예.
어.
인서봐. 승우, 여유.
아웃. 다시 아웃.
마세!
출발! 아이. 다시 지금 출발. 아, 미안, 미안. 일어나, 일어나! 대현아, 대현아, 대현아. 니한테 그 끝나고 공, 한, 공 하나만 줬어요, 공. 야, 우리 파울, 파울 얻어, 파울 얻어, 파울. 파울! 어, 죄송합니다.
뒤에 간다! 아!
삐각이 아니었으면 발이 다 걸렸어. 와, 야, 뭔데 이거 뭔데 뭔데?
해, 해, 니가 해, 니가 해!
거기 거기.
됐다, 어, 됐다.
야, 승우야.
우리, 우리 파울이야? 이거 불빛 까딱까딱 거렸는데. 승우 밟아. 됐다, 됐다. 이. 저, 저 아까 일 점 일 점 일 점 일 점 일 점. 일차 바짝. 바짝 왼발 왼발만. 핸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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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핸드. 아니야 아니야. 핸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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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핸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od 기철 good 기철 good. 그 반칙이야 반칙 반칙이에요?
왜?
오케이 오케이 공 물면 시작하자. 오케이. Good good good.
근데 이렇게 원래 확대돼서 찍은 게 맞아요?
아 맞아. 됐다. 아.
아, 우정이 오른발 좋아!
밟아, 밟아. 쭉, 쭉, 쭉.
다시. 어야, 나, 어, 나 모르고 저기만 계속 찍고 있었다.
더 세게 줘봐. 어이, 바로.
다 기훈아 뭐한대? 니 안 가나? 기훈아 안 가나?
어이. 아, 인서 미쳤다. 해야 돼, 이거. 줘야 돼. 에이! 잘했다.
아, 아, 못 찍었다, 못 찍었다. 근데 못 찍겠어, 이거. 계속 공만 따라가.
한 명, 한 명 바꾸자, 한 명. 한 명 이상 하나. 아, 속 좋아, 속 좋아. 오늘 이십오 분에 끊어줘. 아, 좋네.
이십이 분 삼 분 남았어.
어우.
야? 와, 저거 끝내줘야 돼. 여기 셋 다 다 있다, 다 있다, 다 있다, 여기.
아니.
뭐가 파울인 거예요?
나 아웃 아웃 우리 거 우리 거.
정원 준비, 정원 준비.
형, 천천히 가자며. 천천히 가자며. 나 왔다.
간다!
놓고 끝내자!
간다! 영철아 뒤에 가는 거 얘기 안 해주나? 이십오 분? 이십사 분 삼십 초. 반개 남았어 반개! 나가면 종료!
위로 올린다.
쉬었다가 쉬었다가!